지난해 3월 코로나19 대유행으로 모두가 힘들어하는 상황에서 다른 이들의 구두를 만지며 성실하게 모아온 7억여 원 가치의 땅을 자신보다 더 어려운 취약계층을 위해 기부해 큰 감동과 도전을 주었던 김병록 안수집사. 그의 기부와 선행이 계속되는 가운데 최근 국민포장을 수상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정성민 기자가 만나 따뜻한 이야기 들어봤습니다.
최근 김 집사는 국민들이 우리 사회의 숨은 공로자들을 추천해 정부가 수여하는 국민추천 포상에서 국민포장을 수상했습니다.
주변에서 많이들 저를 응원하고 그동안 격려해 주신 분들이 많은 박수와 너무 내 일처럼 좋아하시고 더 책임을 느끼고 남한테 부끄러운 일 안 해야지 진짜요. 너무 앞장서야죠. 이게 더 일을 더 열심히 하라고 준 거라고 생각합니다.
그의 소외된 이웃을 향한 관심은 코로나19 대유행이 1년 넘게 지속되는 상황에도 꺼지지 않았습니다.
작년에는 코로나로 우리가 염신 걱정했는데 올해는 코로나 두려움이 아니라 끼니 그 소상공인들이라든가 소상공인들은 임대료 그 들어오면서 사는 거예요 지금요. 또 일론 근로자들 일자리, 응? 또 취약계층들은 우리가 없는 밖에 없잖아요 지금요.
코로나19 대유행 이전엔 복지시설에서 임의용 봉사를 하는 등 활발한 자원봉사를 이어갔지만 현재는 할 수 없는 상황. 이런 시기에 거리 곳곳에 있는 노숙인들을 위해 도움의 손길을 나누며 제2의 인생을 살아가겠다고 전했습니다.
남대문이라든가 서울역 종로 상황하니까 노숙인들 앞으로 그분들한테 내가 남은 인생 건강한다면은 그분들 필요하잖아요. 우리 손길들이. 또 떼다 머리도 잘라드리고 또 후원도 지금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나누고 제 2의 인생을 제 2의 신앙을 살라고.
그는 이렇게 어려운 때야말로 그리스도인들이 나서서 이웃사랑을 실천할 좋은 기회라고 도전합니다.
이기가 아니라 우리 기독교인한테는 기회. 세상 모든 사람들은 지금 이기고 굉장히 두려운 상태인데 우리 기독교인한테는 우리 기독교인 할 수 있는 일을 하나님께서 참 코로나를 통해서 주신 것 같아요. 이때서부터 기회다 생각하고 주님의 자녀다운 그 우리의 믿는 자의 모범적이시 않을까.
오늘도 힘내세요. 꿈과 희망이 있잖아요. 누군가가 보고 힘을 얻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부착한 응원 문구입니다. 이러한 마음들이 한국교회 성도들에게 따뜻함을 전하고 있습니다. CGN투데이 정성민입니다.